자, 오늘 업데이트 그럼 아니 저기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오늘 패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온? 로스트아크의 2020년 페스티벌이 진행된다고 해요. 로스트아크 모험가 여러분을 초대한다고 합니다. 20일 남았어. 라이브온 참여 신청. 이제는 온택트로 참여하세요. 온택트가 뭐야? 화상 채팅 진행, 로아온 참여 신청. 오, 로아온 스페셜 키트 참여자 대상 증정 해가지고 주고, 로아온 사전 질문 등록해가지고 사전 질문 등록한 사람한테 이벤트를 통해서 저걸 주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실리콘 무드등, 토토이키 쿠션, 로스트아크 장패드, new OST 앨범 50명 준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자, 로스트아크 추억 공유 이벤트. 이것도 그날 로아온 때 읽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자, 로아에 있어가지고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생중계 사전 알림 해가지고 공식 유튜브랑 카카오톡 채널, 이거 봐. 역시 인터넷으로 생방송 할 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진행한다고 하고, 날짜는 12월 19일, 그러니까 연말이에요. 역시 19일에나 뭔가 좀 나올 것 같네요. 경매장 여기가 새로 생겼네요. 웹경매장이 생겼어요. 웹경매장. 그리고 경매장이랑 거래소가 생겼어요. 경매장이랑 거래소가. 참고하시기 바래요. 여기 있다. 업데이트 내역 지금 막 나왔네요. 11월 25일 업데이트 내역 안내라고 해서 나왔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11월 25일 정기점검이 종료되었습니다. 11월 25일 정기점검 이후 업데이트된 내용을 아래와 같이 안내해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개선 및 수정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일단은 모코코는 끝났고요. 2주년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피날레라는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해요. 터져라 대박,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두 개의 협동 퀘스트가 연계되어 진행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돌아온 도전 출근왕 이벤트 보상 중 심쿵했냥 고양이 아바타의 이펙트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벤트 페이지 및 자세히 보기 이미지를 변경된 아바타 이미지로 교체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모자가 좀 추가된 것 같은데? 전에 게 어떤 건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있었어요. 모자는 있었는데 자세가 바뀌었다고? 자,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요. 어쨌든 참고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거래소 경매장 구매 시 대상 아이템의 밀봉이 해제됩니다. 나이스하다. 야, 진짜. 아니, 이거 혐사꾼 이제 드디어 드디어 막혔네. 건조한 거래 환경 및 아이템 사용 목적의 구매자에게 적합한 환경 조성을 위해 거래소와 경매장을 개선하였습니다. 착용 시 귀속 아이템을 구매 또는 낙찰 시 귀속 아이템 형태로 전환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거래소 및 경매장에서 밀봉 상태의 아이템을 구매 또는 낙찰 시 밀봉 해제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밀봉 해제 레벨 제한을 만족하지 못하는 아이템을 즉시 구매하거나 입찰하지 못하도록 개선했다고 해요. 구매 대상의 구매 평균 단가가 전일 평균가 거래가보다 50% 이상 높을 경우 경고 메시지를 표시하도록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경매장의 시세 내역이 특정 품목에 집중적으로 분포되는 현상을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오! 게임 메뉴에서 원정대 내 다른 캐릭터로 즉시 변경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이 개선되었다고 해요. 이제 캐릭터 선택창 말고 그냥 바로 다른 캐릭터로 변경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됐네요. 원정대 칭호 UI 내에서 칭호로 획득한 총 성향 포인트 항목이 표기 위치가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대륙 퀘스트를 완료한 캐릭터가 트리숑 패스 메뉴 활성화 시 이미 완료한 대륙은 구매 금액이 출력되지 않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벽지, 티스타디움 배경 이펙트 강도를 조정하여 캐릭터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고 해요. 최적화, 맵 이동 시 발생하는 로딩 시간 최적화하였습니다. 던전 레이드 진행 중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프레임 드랍 현상을 개선하였다고 해요. 원정대 영지, 수확한 가디언 영혼이 표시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원정대 영지 특수 파견을 통해 가디언 영혼을 수확했을 경우 가디언 토벌 게시판 내에서 특수 파견을 통한 영혼 수확 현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고 해요. 원정대 영지에서 다양한 효과들의 출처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해요. 여기서 현재 적용 효과 해가지고 요런 옵션들이 어디서 추가가 됐는지 나오도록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원정대 영지의 연구, 제작, 영지 개방 조건 항목에 링크 형태로 안내되어 있던 선행 조건 클릭 시 효과음이 출력되도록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원정대 영지 입장 시 마지막으로 퇴장했던 이 위치에서 재입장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모험물 비밀지도 관련 일부 NPC 호감도 등급 달성 보상을 아래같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네리아 신뢰 보상이라든가 해당 우호 그리고 신뢰 이런 것들에 대한 보상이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래 있던 거가 다른 위치로 변경이 된 거라고 해요. 네리아께 네스로 간 거고 실리안께 여기 페데리코로 그렇게 변경된 거구나. 감사합니다. 비올레 실내 보상 시 이제 비밀지도 준다고 해요. 자, 그리고 제작 가능한 아이템 레벨과 제작 카테고리 하위 아이템의 레벨을 구분하기 쉽도록 표시 방식을 개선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템 레벨들이 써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작 아이템 목록에 제작 대상 아이템의 아이콘을 표시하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 무작위 획득 형태의 상자 아이템 사용 시 획득 결과 UI를 닫지 않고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해요. 파푸니카 턴번개 길드 상선에서 판매하는 보석상자를 티어 2 보석상자에서 티어 3 보석상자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여기서 보석상자 살 수 있는 거야? 아이템 사전 내에 잘못 표기되었거나 표기되지 않은 아이템의 획득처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일부 장신구, 어빌리티 스톤, 밀봉해제 가능 아이템 레벨 조건을 조정하였다고 해요. 장난감류 아이템 일부를 원정대 영지나 특정 섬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고 해요. 던전, 카오스 던전 보스룸에 등장하는 보스 소환수의 체력을 대폭 하향 조정했다고 해요. 그리고 카오스 던전 내에서 더 이상 제자리 고정 형태의 몬스터는 등장하지 않도록 개선되었다고. 이거 꽃 같은 거. 보스러시 중단하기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해요. 이거 필요했죠? 네, 필요했던 게 드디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캐릭터 전투, 체인 스킬 사용 중 슬롯 변경이 불가능하도록 수정되었다고 해요. 동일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는 안전된 상태, 초심, 역전지체 각인의 아이콘을 각각 변경했다고 합니다. 배틀마스터 용맹의 포효 스킬 내 엘리멘탈 갈치 tripod 아이콘의 이미지를 교체하였다고 해요. 리퍼 데스사이드의 폭풍의 눈 tripod tooltip 내 누락된 설명 및 스킬 아이콘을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일부 소환 형태로 리스폰된 몬스터가 주는 경험치를 제거하였다고 합니다. 퀘스트 에포나 의뢰가 변경되었다고 해요. 아래에 고블린섬 에포나 의뢰 2종 퀘스트 보상에 고블린 구마 5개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폭룡 카이슈테르 퀘스트의 일부 몬스터 처치 목표 횟수를 하향 조정했다고 해요. 팀 단위 경쟁 퀘스트를 진행하는 메데이아 쟁탈전 내에서는 name tag와 미니맵 순위를 나타내는 심볼이 표시되지 않도록 개선했다고 해요. 증명의 전장 경쟁전 랭킹 정보를 실시간인 일정 주기마다 갱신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서버 부하 좀 줄이려고 한 것 같아. 점령전, 섬 점령전 PVP 거점 전투 종료 시에는 몬스터가 소멸하도록 개선되었다고 해요. 이제 도전 신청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섬 점령전 PVE 거점 토벌 시 성공할 경우 완료 UI 내에 출력되는 안내 메시지를 수정하였다고 해요. 도전 신청을 할 경우 성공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알람 및 캘린더에서 개최된 점령 이벤트의 등급 정보를 안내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점령 이벤트 등급에 따른 기대 보상 이런 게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거래소랑 경매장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부 텍스트 오탈자 및 어색한 표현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각의 섬 내 보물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을 상향 조정했다고 해요. 이제 공격형 배틀 아이템 상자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끝! 뭐야 이게. 아, 여러분 이건 좀 심하지 않아? 아니 어떻게 컨텐츠 업데이트가 하나도 없을 수 있어? 1.6기가는 사전 패치 가능성이 높죠. 사전 패치랑 그리고 뭐 버그 수정이랑 이런 것도 있는데, 하다못해 근데 사전 패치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로드맵 정도는 줄 수가 있잖아. 로드맵도 없어. 이게 뭐 하자는 거지 지금? 이벤트 2페이지 보시면은 12월 중순에, 요 페이지를 보면은 12월달 중순에나 로드맵 나올 것 같다고? 이날 12월 19일 날 뭐 하겠어요? 그냥 로드맵 나오지. 우리 여기서 그냥 아, 우리 2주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말겠어? 아니지. 그냥 여기서 로드맵 나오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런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오늘 공개한 낙원의 모는 다음 주부터 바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 정도를 얘기할 수 있겠지. 아, 근데 <laughs> 좀 너무하다. 그럼 19일 전까지는 뭐 없을 가능성이 크겠군요. 네, 진짜로. 지금 25일인데 1주, 2주, 3주 기다려야 돼. 3주. 19일, 잠깐만, 12월 19일? 아, 그러네. 여러분 이거 보니까 날짜가 12월 19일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날 방송하고 23일날 크리스마스 이벤트랑 이것저것 다 같이 업데이트 하려는 건가 보네. 웹캠 및 마이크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마이크만 있어도 되죠. 웹캠이 있어야 될 거예요. 웹캠 해가지고 여기 네모지기에서 네모난 거 여러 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방송할 거예요. 아마 이때 크게 할 거예요.
지금이 골드 살 타이밍은 맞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업데이트에는 없었지만 그래도 카드깡은 한번 하고 가야 되지 않겠어? 자, 이렇게 오늘의 패치는 업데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12월 19일 로아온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laughs> 끝!